1분 안에 변별 자극과 동기조작을 구분할 수 있도록 설명해 줄게. 변별 자극과 동기조작은 모두 행동을 유발하는 선행 자극이라는 점에서 유사해 보이지만 기능상 중요한 차이가 있어. 변별 자극 SD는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강화가 따를 것이라고 알려주는 신호야. 단순히 행동을 유발한다고 해서 변별 자극이 되는 건 아니고 그 행동이 강화될 환경이 갖춰졌다는 걸 암시해줘야 해. 예를 들어 자판기에 불이 켜져 있을 때는 그 자판기가 작동 중이라는 뜻이고, 이건 지금 카드를 넣으면 음료를 확보하는 강화가 가능하다는 걸 알려주는 신호야. 여기서 불 켜진 자판기가 변별 자극인 거지. 반면에 동기조작 MO는 강화제의 가치 자체를 변화시켜서 특정 행동을 더 하게 만들거나 덜 하게 만드는 조건이야. 동기조작 역시 행동을 유발하지만 변별 자극과 달리 강화가 실제로 가능한지를 보장하진 않아. 예를 들어 무더운 날에는 음료의 가치가 높아져서 음료를 찾으려는 행동이 늘어나지만 이때 무더운 날씨 자체가 음료가 실제로 제공된다는 것을 보장해주진 않지. 즉, 동기조작은 행동을 유발하지만 강화제가 뒤따를 거라는 신호는 아니라는 점에서 변별 자극과 구별돼. 정리하자면 동기조작은 행동이 왜 일어나는지를 설명해주고 변별 자극은 그 행동이 일어났을 때 강화가 가능함을 알려주는 신호라고 볼 수 있어.